샤토네, 웬디 헤시크리스탄, 데니어 스텔, 캔셀 댕크스, 레토세야 포카주, 카다우자나, 데도멘도자나, 다스탄, In a Better World.
뭔 소리야? 어느 나라 말이냐, 이건?
두 가지가 섞였습니다.
어느 나라 말이지?
덴마크 말하고 <laughs> 그리고 그 어, 아,
어.
스웨덴?
아프리카였나? 그냥 아프리카였나요, 거기가?
어, 아프리카.
어, 거기 말하고 같이. 되게 중요한 대사들이에요, 이게.
그래?
예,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알았어. <laughs> 예, 인어베러월드. 이 덴마크랑 스웨덴 합작 영화고요.
네. 그쵸? 네.
이천십 년 Susanne Bier 감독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이천십일 년도 아카데미 골든글로브에서 외국어 영화상 받았어요.
아, 예, 예, 외국어 영상 받았죠?
예.
예.
어, Mikael Persbrandt라는 배우가 안톤이라는 의사로 나오죠.
그쵸.
그리고 이 안톤의 아내는 마리안느라는 아내가 있어요.
예.
Trine Dyrholm이라는 배우가 역할을 했습니다.
예. 이름들이 이제, 북구 이름들이 막 나오죠?
예. 그쵸.
예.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네.
아들이 엘리아스라는 아들인데요. 어, 엘리아스라는 역으로는 어, Markus Rygaard라는 배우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엘리아스는 완전히 그 하-, 학교에서 왕따죠.
그쵸.
예, 애들이 막 괴롭히고, 근데 이제 부모님은 둘 다 의사인데, 이제 학교에서는 완전히 왕따 당하고 막 괴롭힘 당하니까 그 막 신경을 많이 써요.
예. 음, 음, 음. 음.
걱정도 많이 하고.
음.
근데 어찌 하지는 못하고 그런 상황이죠.
음.
근데 이제 그 이 동네에 그 한 친구가 전학을 옵니다.
그쵸?
크리스티앙이라는 친구가 전학을 오죠.
음, 그렇죠.
네.
크리스티앙 역으로는 William Jøhnk Nielsen이라는 배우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크리스티앙의 아버지는 클라우스라는 사람인데 Ulrich Thomsen이라는 사람이 역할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이 크리스티앙은 엄마를 잃죠.
그쵸. 엄마가 죽죠.
음. 엄마가 암으로 죽어요.
암으로. 예.
그래서 클라우스가 막판에는 이 병치레를 오래 하다가 굉장히 아내가 죽고 싶어 하고 그래서 약간 방치를 했어요, 아버지가.
음. 음.
음,
음.
이제 더 생명 연-, 연장을 위해서 막 노력을 하고 이러지 않고 약간 방치를 했는데 그거에 대한 분노심으로 크리스티앙은 가득 차 있어요, 아버지에 대한.
그쵸. 아버지는 그러니까 거기서 더 이상 고통받지 말고 빨리 죽었으면 하는 그 마음이 나오는 거잖아.
예. 음. 예.
그게 참 인간적이죠, 거기서.
근데 이제 엘리아스와 크리스티앙이 이제 학교에서 만나게 되는데 이 둘 간에 벌어지는 이야기, 그리고
음.
음,
이들을 둘러싼 부모들의 이야기,
음,
음, 그쵸.
예, 가 이 영화의 골자입니다.
네. 사실 이 덴마크 영화 우리 참 접하기 쉽지 않죠. 나도 이 영화가 오스카 외국어 영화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카데미 외국어 영화상 후보들 영화들 정도는 일 년에 고 한 다섯 편 정도는 봐줘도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다양한 나라의 굉장히 좋은 영화들을 잘 선정을 해줘요. 아카데미 협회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외국어 영화상이란 말 자체가 우리가 좀 웃기잖아. 우리가 음. 외국어, 우리는 영어도 외국어인데 <laughs> 외국어 영화상이라는 게 좀 웃긴 말이긴 한데 어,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영화들 그리고 오스카에서 선정해준 다큐들 있어요. 짧은 거, 긴 거. 이런 거 정도는 구해서 좀 서로 이렇게 돌려보시든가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때 오스카 이거 받았다 그래서 영화를 구해서 봤는데 나한테는 굉장히 울림이 큰 영화였어요. 그래서 나는 사실 만나는 사람마다 이 영화 추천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영어 제목으로는 In a Better World죠. 뭐 더 좋은 세상 속에서 뭐 이런 뜻이고 원래 이 덴마크 제목은 Hævnen이라고 써있죠.
예.
A랑 E랑 같이 있는
음, 맞아요.
예.
좀 읽기 불편한.
맞아요.
그게 헤븐 같죠?
네.
아, heaven은 아니고요.
헤븐 아니에요?
예, 그게
아, 저도 헤븐인 줄 알았어요.
그, 그 나라 말을 모르니까 다른 뜻이에요?
어, hævn이랑 완전히 또 다른 뜻이에요. 복수란 뜻이에요. 리벤지.
복수?
음, 복수란 뜻이에요.
아.
그래서 나도 그거 찾아봤죠. 그 hævn이 나 항구 뭐 이런 게 haven 이런 거에서 뭐 그런 건가 그래고 찾아봤더니 복수더라고.
음, 무슨 뜻인가? 음,
아니나 다를까 이 영화에서 가장 큰 인상적인 게 나한테는 복수에 대한 중간에 애 때문에 한번 그 정비소 같은 데 가잖아. 그래서 그 애 아버지 이게 애들 싸움이 부모 싸움으로 번지잖아.
그쵸. 그쵸.
예.
거기서 주인공 안톤의 어떤 행동, 자세 이거가 너무 인상적인 거야 나는.
예. 예.
아우, 그 잊을, 잊을 수가 없죠,
저는
어.
그건.
인상적인 수준이 아니라
음.
그럼요.
나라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절대 못해요.
아, 난 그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거기서 나는 심지어 가르침을 얻은 것 같아.
예. 예.
인생을 사는 가르침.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비좁은 데서 막 아등바등 사는 거가 쪽팔리는 거야. 그 장면에 그걸 보고 아, 참 쪽팔리게 사는구나 우리가. 이걸 느꼈다니까.
음,
그래서 제목이 리벤지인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사실은 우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음, 네.
한 대 맞으면 한 대 때려야 되고.
네.
이거잖아. 우리, 우리 기본적인 어떤 기저에 깔린 게. 응? 옆에서 나한테 이렇게 치고 들어오면 내가 밀쳐야 되고. 뭐 이런 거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안톤이 보여준 자세. 이 사람은 의사인데 원래 스웨덴 사람인데 덴마크에 사는 의사죠.
네. 살고, 예.
근데 주말마다 그 수단의 그 난민 캠프에 가서 자원봉사를 해요.
그쵸.
근데 이 사람의 가족이 이렇게 탄탄하냐? 그것도 아니거든.
그쵸.
사실 음, 아내와 문제가 있고, 근데 자기 아이, 아이한테 얘가 모범을 보이는데 아이는 사실 애 앞에서 아빠가 꿀리는 거 보여주기 정말 싫잖아.
아내와도 문제가 있고, 동거 중이고, 예. 그쵸.
뭐 최과장은 아빠지만 그렇잖아. 그래서 여자친구나 가족이랑 있을 때 그 사람 건드리면은 오버한다고 대부분 어디 가서 으르렁거리고.
그럼요.
근데 여기서 그 정비소 그 씬은 음,
그, 그러니까, 예.
아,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어, 이게, 얘기를 조금, 그, 스토리를 좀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 예, 크, 크게, 예.
예, <laughs> 소리, 소리, 소리 뭐 크게 크게 별게 없어. 음,
그러니까 이 아들을 데리고 있던 그 아버지 안톤이 어떤 옆에 있던 다른 아이랑 이제 무슨 사건이 하나가 생기는데 엘리아스와 사이에서.
음, 음, 그렇죠.
근데 그쪽 아버지가 달려와서 되게 무식한 사람이에요.
음,
정비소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되게 막 욕을 하고 막 험하게 막 내 아들 건드리면 가만히 두지 않겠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그 남자 뺨을 막 때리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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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때 이미
거예요.
뺨을 때려.
어, 어.
뺨을 한 대 때리죠. 예.
근데 그냥 맞고만 있어요, 이 사람은.
음. <laughs> 어, 참아.
맞고만 있어요. 그리고 참아요. 예.
애 앞에서.
예. 근데 애들이 도리어 화가 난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자기 아들도 아빠가 이렇게 그냥 맞고만 있었던 거에 대해서 좀 이해하지 못하고, 그 크리스티앙이라는 애는 그 엄마가 돌아가시면서 굉장히 애가 폭력적인 성향으로 애가 바뀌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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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아빠에 대한 원망도 있고.
예.
음.
그래서 저 사람한테 복수를 해야 된다.
그렇죠.
그쵸.
그래서 저 사람이 어디서 일하고 이런 거를 걔네가 이제 알아내는 거예요.
<laughs>
자동차 번호를 통해서 알아내죠.
그래서 아버지한테, 아버지한테 그 주소를 주죠. 이 사람이 여기서 일한다. 가서 뭐 복수를 하든지 해라. 라고 아이들이 얘기하는데 아버지가 깜짝 놀라는 거죠. 애들이 이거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애들을 데리고 가서 진짜 몸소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모범을.
그쵸.
가서 나는 아, 당신한테 사과 받으려고 왔다.
그치. 응.
되게 말로 점잖게 얘기하죠.
음. 점, 아주 점잖아.
예, 아주 점잖.
완전 인텔리지.
네. 근데 상대가 또 되게 무식하게 나오는 거죠.
의사에다가.
막 여기까지 찾아왔냐고.
음, 음.
어? 그러면서 어디 한번 제대로 붙어볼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또, 어, 예.
이거 뭔데, 이거지.
그러면서 또 막 때려요, 이 사람을.
그 따귀를 막 때리고 폭력을 행사하죠.
네.
우리 같으면 바로 진단서 끊으러 병원 가지.
그쵸.
어? <laughs> 그런데,
아, 근데 저 같으면, 저 같으면 그 상황에서는 진짜 이렇게 꾹자 돌 것 같은데, 거기서 또 참아요.
그치. 그 연, 연, 연기도 되게 잘했어.
참고 아이들한테 딱 얘기를 하죠.
응.
내가 여기 온 거는 이 사람한테 내가 혼내주려고 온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온 거다.
그치. 그렇지. 그거야. 두려워하지 않는다.
예, 그 얘기를 하는, 하죠.
그 폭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거지.
예. 그쵸.
응.
나는 저 사람의 저 폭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 안톤이 똑같은 거를 수단 캠프에서 겪어요. 더 살벌한 거를.
예, 그쵸.
그걸 겪으니까 이 사람이 아는 거야.
예.
거기서는 정말 거기 그 독재자들 그 총으로 그냥 드륵 갈고 사람 죽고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을 치료하는 거야. 의사들 보고.
그 아프리카의 마피아가 있는데, 이제 동네 사람들이, 예, 군멀 같은 거죠.
약간 군, 군벌 같은 뭐 이런 거 있죠. 음, 총 들고 다니고, 어.
뭐, 예, 깡패들이에요, 깡패들.
응, 응.
근데 얘들이 하는 나쁜 짓 중에 하나가 임신부를 보면
아유. 아유.
아,
배를 가르는 거예요.
그렇죠.
어, 진짜 나쁜 놈.
임신부를 보면 배를 가르고 성별이 뭔지 보자.
음.
뭐 이러면서,
그렇죠.
그리고 내기를 하지, 그걸.
내기란 거죠.
예, 예.
성별을 맞추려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안톤한테는 그런 응급 환자들이 막 실려오는 거예요.
응.
배가 갈려진, 예, 예.
그치, 임, 임, 임신부들이 오는 거죠. 그러면 급하게 수술을 하고 사람을 살리고,
어,
그러니까 그 어떤 폭력과 그 인간성 말살의 최전선에 있는서 그런 걸 본 사람이야.
예.
이 사람은 거기서도 담대하잖아.
그쵸.
근데 그 마피아들, 그 군벌들이 오니까 딱 나가서 얘기하고.
예.
그렇게 대담한 사람이 동네, 자기네 동네 그 정비소 아저씨한테도 똑같은 자세로 하는 거야. 그거가 이게 위대하다는 거지.
어, 거기서 표정 하나 안 바뀌어요.
그럼 멋있는 거야. 어.
흥분하는, 연기로라도 따귀를 맞고 이러면 흥분할 수 있거든요.
<laughs> 연기로.
연기, 연기잖아요. 따귀를 맞으면 기분이 나쁘거나 아니면 얼굴이 조금 달아오르거나 상기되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이 사람은 그런 게 아예 없어.
음.
그러더니 아까 전에 최 과장님 얘기처럼 나가서 애들, 아이들한테 얘기하는데 진짜 저는 또 기억에 남는 대사는 그거 있어요.
음.
그 사람한테 사과를 할 기회를 주려고 왔다고. 아, 저는 그거는
음.
그러니까 안톤은 이 사람은 제대로 된 사람. 근데 이 사람이 정말 뭐 이렇게 위대한 인간이냐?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자기 가정사나 이런 걸 보면은 이 사람들 되게 번민이 많고 고민이 많고 그런 걸 시달리는 그냥 개인일 뿐인데 자기 생활에서 그걸 실천하는 거야.
그렇죠.
그거가 위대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뭐랄까, 나는 이 영화를 보고서 과연 내가 안톤처럼 성숙해질 수 있을까? 어?
그렇죠.
그거에 대한 어떤 우리 그 질문을 하게 되잖아, 이 영화 보면.
저는 이거 보면서, 이, 이 장면을 보면서 어, 최근에 본 무슨 동영상 하나가 생각이 났는데, 페이스북에서 돌던 동영상이에요.
어. 응? 응?
미국에서 무슨 프로그램, 티비 프로그램인데, 리얼리티 티비 프로그램인데, 제목이 What Would You Do라는 거예요.
응? 응. What would you do?
네.
응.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몰래카메라를 하는 건데,
너라면 어떻게 할 거냐? 어, 이거구나.
아, 뭔지 알겠다.
응, 응,
예.
그 흑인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흑인들의 헤어샵인데, 너 봤지, 그거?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저, 봤죠.
어.
응. 왜?
흑인들의 헤어, 어, 그거 너 눈, 어.
어우, 저 보고 눈물 흘렸어. 어우, 저 눈물 흘렸어, 나 그거. 맞아. <laughs> 눈물 흘렸어.
뭔데? 빨리 얘기해봐.
그러니까 이거랑 비슷해요.
어우,
그러니까
어.
어우, 눈물 났어.
어떤 흑, 한 남자의 여자친구가 백인인 거예요.
응?
근데 그 미용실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흑인인데 그 백인 여자가 와서 남자친구를 기다리는데 한 미용사가 막 자극을 하는 거예요.
응? 응? 응?
저 백인 여자를 욕을 하는 거죠.
응.
그렇죠.
어?
어.
네가 뭔데 여기 와서 이러고 있냐. 뭐
그렇죠.
아.
이런 식으로 막 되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막 심하게 하는 거예요.
아, 그 몰칸데?
예.
일부러?
근데, 근데 그 주변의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아.
보이는지.
보이는지에 대해서 하는데 어떤 한 할머니인데 맨 마지막에 나온 사람이 할머니인데 와, 이제 닭살이 석.
어. 어.
그러니까 막 논리적으로 너가 지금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화 안 내고 되게 따뜻하게 예, 설명을 막 해주는
음. 음. 안톤처럼.
어우, 그 대박이에요.
거예요.
음.
그래서 나중에 어? 저 아가씨한테 가서 사과하시라고 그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아가씨가 나중에 그 연기하던 연기자, 흑인, 흑인 연기자잖아요.
연기자잖아요, 연기자.
<laughs>
그 욕하던 악역을 맡은 연기자가 자기가 감동을 받아서 막 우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울어요.
야.
아, 근데 진짜 멋있더라고요. 예.
음.
어, 그리고 안아주잖아.
어, 그치. 그리고 날 믿으라고. 너가 그렇게 하고 나면 너 마음이 편해질 거다.
음.
진욱이 또 울어. <laughs> 진욱이 울어.
아,
아, 이거 올웨이스부터 이거 완전히 터졌네.
어, 그렇죠.
이 페, 페북 영상이 또
어. 어.
참 사람이 이 성숙한다라는 게 참 겸손하고 성숙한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덕목인 것 같아요.
터졌네. 아. 그분 말씀하시는 건 진짜, 어우, 맞네요.
음.
딱 이 안톤의 그 느, 예, 느낌하고 너무 똑같네.
어, 이 얘기랑 어, 비슷해요. 그 장면이 생각이 났어. 음.
그리고 그 여자분이 나중에 직업이 나왔는데 그 뭔가 그런 사회적인 그런 일을 하는 비슷한 직업의 여성이었거든요.
뭐, 그거까지는 잘 기억 안 나요.
예, 근데 어우, 하여튼 영화 한번 보세요.
음. 아무튼 우리가 안톤처럼 우리 생활에서 그렇게 한다면은 힐링을 받을 일조차도 없을 것 같아요. 모두가 그렇게 산다면 그런 마음으로.
근데 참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도 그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이렇게 성숙한 사람이 성숙하기 위해서 견뎌야 하는 희생들.
응?
그쵸. 어.
그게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크리스티안 같은 경우는 음. 안톤의 아버지가 그런 모습까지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냉소적으로 어, 저 친구의 아버지
그치.
음.
음.
네, 안톤을 때린 그 아저씨가 당신한테 졌다고 생각할까요?
음.
그 자리에서 물어보죠.
어, 절대 그렇지 않을, 않을걸요?
예. 그렇죠.
음.
막 이러면서 되게 냉소적으로 얘기를 하죠.
그렇죠.
음.
그러면서 크리스티안은 그 조그만 아이가 그 아저씨한테 복수를 할 방법을
그치.
그죠.
찾는 거죠.
그렇죠.
그 정비소 아저씨한테 폭탄을 만들어, 사제 폭탄을 만들어서 예, <laughs> 복수를 하려고 하죠.
음, 음, 그치.
근데 이제 도리어 그 안톤의 아들인 일리아스는 거기에서 이렇게 주저해요.
음. 음, 음,
폭력적인 방법을 쓰는 것에 대해서 주저하는데 크리스티앙이 막 자극을 하니까 나중에 같이 따라가죠.
그쵸. 음.
따라가서 폭탄을 설치를 해서 혹시 이것 때문에 누가 다치면 어떡하냐 뭐 이런 걱정을 하는데 아무도 사람이 없는 새벽 시간에 할 거고
그렇죠.
음, 음.
자동차만 부술 거다.
그렇죠.
그치.
자동차 밑에다 폭약을 딱 터뜨리고 가는데 한 모녀가 그 시간에 맞춰서 조깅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음. 그치. 음.
그래서 폭탄이 터지려고 하는 순간에 그 일리아스가 그걸 발견을 하고 자기가 소리를 지르고 자기가 폭탄의 그 희생양이 되면서 이제 조깅하던 그 모녀를 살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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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영화는 뭐 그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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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제일 큰 사건이죠.
예.
어쨌든 뭐, 그로 인해.
그 폭탄을 터트려, 이 애들 저, 막 열두 살, 뭐, 뭐, 열세 살, 뭐 이런 애들이야.
예.
그러니까 철없는 애들인데, 사실 그때 중요하거든. 그 부모가 그때 말도 안 듣고 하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자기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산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왜 성서에 보면은 예수가 그랬잖아요. 누가 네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을 돌려 내줘라.
내주, 내주라, 예.
그 사실 그 말이 굉장히 무지막지한 말이거든, 사실. 생각을 해봐. 진짜 열받는데 딱일 맞았는데 이 사람이 그걸 실천하고 있는 거야, 안토니.
그렇죠. 요즘 세상에도 실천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laughs> 그래? 뭐?
조금 다른 느낌이지만.
<laughs> 뭐?
오른쪽 딱 때려, 때려봐!
그치.
<laughs> 또 때려봐!
그리고 <laughs> 때려봐.
때려봐! 어, 어, 때려봐!
이게 머리를 이렇게 들이밀면서.
야, 때려! 야, 마, 너 쳤어? 오케이, 또 때려봐! 오케이.
야.
경찰, 오케이. 여보세요? <laughs>
병원에 가서 진단서 빨리 끊어야지.
좀 다르게 실천하고 있죠?
그, 저기, 하여튼 우리가 너무 이런 뭐라 그래야 되나 일상의 폭력과 이런 복수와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 너무 우리가 길들여진 것 같아. 이 영화를 보면은 내 자신이 되게 수치스럽게 느껴질 정도라니까. 그래서 난 사실 우리 세상이 좀 더 살기 좋고 그런 사회가 되려면 사실 여기 덴마크 이런 데 지금 지구에서 제일 살기 좋다는 나라들이잖아요, 사실.
네.
음, 음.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 다 배려하고 선진국 아니야, 이 북구. 어? 그런데 거기서 벌어지는 일들이거든. 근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그거를 나누기 위해서 이 안톤처럼 비행기 타고, 어? 수단까지 날아가서 의료봉사하고 다시 또 비행기 타고 오고 그걸 하는 거잖아.
그런 나라에서도 이렇게 거에 대처를 하는 안톤의 모습을 보고 참 우리, 우리가 참 왜 이렇게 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안톤도 한번 무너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쵸.
그 수단에서 임신부들을 그렇게 막 해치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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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빅맨.
빅맨이라는 그 악당이
빅맨.
음.
다리를 다치는데
어, 다쳐가지고 오지. 음,
어우.
되게 심각한 상태가 돼서 다리를 이제 자를 위기가 예, 직면해서야 와요.
음, 그렇지.
그 의사한테.
어, 어, 어,
당신이 의사냐. 그러면서 내가 당신 고쳐주긴 할 텐데 지금 무기 갖고 있는 사람들 다 나가라고 하고 당신 혼자 있어라.
어, 음, 어,
어? 그리고 뭐 당신 옆에는 뭐 한 명 정도, 두 명 정도만 붙어 있도록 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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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라고 이제 이런 조건 하에 그 사람을 받아줘요. 근데 그 주변 사람들이 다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저 진짜 극악무도한 사람도 아닌 사람인데 쟤를 고쳐주겠냐, 고쳐주지 말아라 선생님.
어,
그쵸.
어, 그렇지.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럴 수 없다 라고 하면서 고쳐주죠.
음, 어,
근데 나중에 어떤 여자아이가 죽어서 와요.
아유.
음,
죽어서 오는데 그 죽은 여아의 시신을 음. 자기한테 달라고 빅맨이 요구를 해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이런 시신을 좋아하는 우리 멤버 중에 좋아하는 애가 있다.
어, 음, 음, 음. 아, 그건 그냥 이
이, 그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안톤이
짐승들이야.
이제, 이제 완전, 완전
완전히 꼭지가 도는 거예요.
어,
돌았죠. 이제.
꼭지가 돌아서 거기서는 못 참더라고요.
어.
그래서 예, 거기서 빅맨을 그냥 막 자기가 엄청나게 때리고 끌고 나가버려요.
좀 통쾌해, 거기서. <laughs> 어,
그리고 동네 사람들한테 던져주죠.
그쵸.
동네 사람들이 알아서
음,
그냥 데려가죠.
빅맨이라는 사람을 처형을 하죠.
그렇죠. 다 빅맨한테 이제 피해를 입은
음, 그치, 어.
그치.
사람들이고.
물론 이 사람이, 이 사람 신조대로라면 그 사람도 환자고 고쳐주고 해야 되지만 음. 평화를 위해서 그런 진짜 나쁜 놈들은 이 사람 손에 칼이 있잖아. 의사의 칼이. 난, 나는 그래서 처음에 다리 다쳐왔을 때 그 안토니 찌를 줄 알았어, 얘를.
음,
딱 기회 봐가지고 나가라 그러고.
음.
그런데 그런 이제 사건이 생기죠. 그래서 좀 통쾌하지만 사실은 예수의 가르침을 시, 완전히 실천하지는 않은 거지. <laughs> 근데 뭐 인간이니까. 오히려 그런 인간적인 면들이 있고 그래서 안톤한테 훨씬 더 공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날 안톤이 이제 그 빅맨을 동네 사람들한테 던져주고 난 날 너무 고통스러워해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아들이랑 화상 통화를 하는데 이제 일리아스가 그날 크리스탕이 하려고 하는 이 폭탄 테러 그걸 아버지한테 얘기를 하고 상담을 하고 싶어 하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아버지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우리 좀 내일 얘기하면 안 되겠니?
음.
라고 하고 넘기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런 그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이게 안타깝죠, 그 장면에서.
그래서 일이
예, 예.
그때 사실 그 영상통화가 중간에 제대로 소통이 안 되죠.
벌어지는 거지.
예, 그럼 서로의 말이 잘 안 들리고 이런 상황이어서 아빠가 이제 말이 안 들리고 화면만 꺼졌다 막 이러니까 이제 뭐 내일 얘기하자.
어, 어.
이렇게 이러는데.
인어 베터 월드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폭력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 그리고 폭력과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우리의 자세. 그렇잖아요. 우리 사실 특히 남자들은 굉장히 사실 폭력적이에요. 호전적이고. 짐승도 보면 수컷들이 싸우잖아. 아무것도 차지하려고. 그러니까 사실 나귀를 폭력적인 성향이 가지고 태어난 것 같아요. 우리 보면은 전쟁 같은 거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눈 뒤집혀가지고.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그런 이런 정말 선동 벌거숭이 같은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막 욕하고.
두 가지 정도가 보이는데, 하나는 열등감인 것 같아요. 뭐냐면 그 폭력에 대응하는 많은 부분이 열등감이 있어서 그 열등감을 주체 못하고 자기가 그렇게 빠져드는 듯한 느낌도 많이 들고, 하나는 그거잖아. 이렇게 울타리?
응?
아까도 오시하게 얘기했지만 가족 앞에서 용감해진다? 용감해진다 혹은 더 흥분한다? 그럼 울타리거든. 그 울타리 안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할까에 대한 부분, 혹은 내가 만약 이 대입을 한 부분 어떨까? 안토니 정말로 일리아스가 위기에 처했는데 어떻게 할까? 일리아스가 폭력에 처해 있는 상태에서 어? 어떻게 행동할까?
음.
라는 부분에 대한 의문점이 하나 있죠. 그 울타리 안에서 어?
음.
지켜내려고 할 게 있을까? 그러니까 이건 조금 영화가 약간 실험주의적이야. 이렇게 장치를 딱 만들어 놓고 사람들에게 굉장히 그 의문점, 너는 어떻게 할래?
음.
아까 오시아 얘기한 것처럼 응, 질문을 던지죠.
그렇죠. 그런 질문들을 던져요. 음, 음.
근데 빠져, 빠져있다기보다는 음. 어떻게 보면 참 난해한 거야, 이게. 음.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할까? 나 같으면 어떻게 할까?
그렇죠.
여기서 안톤도 사실은 자동차 수리공과 그런 다툼이 있은 후 굉장히 흥분되는 마음을 인내하는 부분이 있죠.
음.
맞아. 음.
어, 그거 참는 게 눈에
그쵸.
예.
보이잖아.
아니, 그 다음 장면이 있죠.
참기 위해서,
어.
참기 위해서 예, 강물로 뛰어들죠.
참기 위해서 막 물로 뛰어들어가는,
<laughs>
웃통을 벗고 강물로 뛰어들어서 자기가 맞았던 왼쪽 뺨을 만지면서 물에서 이렇게 배영으로 이렇게 떠 있죠.
물속에서. 어, 물속에서 떠 있어요. 예.
어.
예.
근데 그걸 보면서 안톤도 사람이고,
음.
어,
음.
그렇지.
어, 참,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 이 사람이 자기 아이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그리고 좀 더 베러 월드를 위해서, 좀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이 사람이 하는 그 행동, 그게 굉장히 멋있고 숭고하잖아.
그렇죠.
근데 그거 우리가 실천하기 쉽지 않다는 거죠. 이 영화에 나오는 수많은 그 폭력들이 있어요. 내가 아까 이 영화는 폭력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와 그거에 대한 질문을 하는 영화라고 그랬는데 그런 거 있잖아. 아까 얘기한 그 수단, 그 엄청난 폭력. 뭐랄까요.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최고의 폭력들이네요. 최대의 폭력.
그렇죠. 말도 안 되는 폭력이죠. 그건.
말도 안 되는 그 폭력과 자기 고향에서의 그 폭력들. 그리고 아이들이 폭탄을 만들어서, 응? 누군가한테 복수하려고 하는 그거 엄청난 폭력이거든 사실.
복수하려고 하고.
음. 그러면 그 복수가 복수를 낳고, 응? 근데 우리가 사실 쾌감을 느끼는 부분이 그런 거 있거든. 우리가 본 수많은 무슨 무협 영화나 아니면 갱 영화나 이런 게 복수에 관한 얘기야. 그죠? 안 그러냐?
그렇죠.
복수야.
그러니까 역으로 그건 거야. 정의라는 거는 그 정의를 무찌르는 거잖아. 아까 근데 안토니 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악을 무찌르는 거잖아.
정의를 못 질러? 응, 그치.
그러니까 던져주잖아.
응.
예.
말 똑바로 해야 돼요, 이거.
미안해. 악을 무찔러.
그 던져주잖아.
그렇죠.
그 던져준다라는 것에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쾌감을 느끼는 거는 두 가지인 거지.
음.
복수에 대한 쾌감도 있지만 정의에 대한 쾌감인 거지. 사실은. 근데 좀 복잡한 논점이기도 하죠. 과연 어디까지가 어디까지가 하는 부분을 자꾸 불러일으키게 하죠.
예, 뭐
어디까지가.
근데 나쁜 짓에 대해서는 벌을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건 정의에 대한 부분이잖아.
예.
그치? 복수에 대한 부분은 아닐 수 있잖아.
그러니까 복수가 정의가 될 수도 있지 않아요?
음. 그치.
저는
보통 복수를 하고 정당화를 하지.
그것도, 그것도 역시 맞는 말이네. 음. 음.
근데 사실 그게 복수가 복수를 낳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어. 우리 생활에서도 많이 보이죠.
그렇죠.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으로 번지는. <laughs> 그 아빠를 나중에 팔 걷어붙이고 나오고 정작 뭐 어떻게 할 것도 아니면서. 그게 폭력들이거든. 자잘한 폭력들. 근데 그 자잘한 폭력들이 거대한 폭력이 됩니다. 결국은.
음.
아무튼 우리가 정말 이 안톤처럼 남은 뺨을 대주는 이런 기는 참 쉽지 않죠. 성인 군자이지 않은 이상. 하지만 이 영화를 보면은 좀 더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나는 사실 어, 인어 베터 월드는 좀 약간 냉파스 영화예요. 약간 전체적으로 좀 우울하죠.
음흠. 음흠.
<laughs> 냉파스인데 하지만 그 메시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억울하다라는 거 있잖아. 왜 누군가 나한테 뭔가 했을 때 막 억울하고 저 새끼 가서 때리고 싶고 막 이런 이런 느낌. 그거와 딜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냥 어, 저 사람은 저렇게 하고 나는 괜찮다. 나는 왼쪽 밥도 돌릴 의향이 있다. 이러면서 성숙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음.
아버지가 그 딱 맞고 나서 아이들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결코 내가 저 사람한테 다시 찾아가서 때리거나 뭐 폭력을 가하는 게 도움이 안 된다.
그치.
그렇게 모두가 그렇게 한다면 세상이 뭐가 되겠니?
음.
라는 얘기를 하죠.
음.
그냥 저 사람들은 그냥 바보일 뿐이야 라고 얘기하죠.
그쵸.
<laughs> 바보일 뿐이야, 머저리일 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참
음.
아, 그 부분에, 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진짜 예, 저는 못할 것 같다.
음, 못해요. 음.
<laughs>
근데 최 과장은 아빠니까 좀 이 영화 보고서 좀 울림이 좀 있었겠어요?
그렇죠.
음.
좀, 뭐, 아,
그리고
정말 아빠의 어떤 자세. 응?
아빠가 아닌 저도 울림이 있는데요. 음.
<laughs> 어, 아무튼 뭐 이 Mikael Persbrandt? 이 사람 어떻게 읽는 거냐 이름? 페르스 브랜트.
페르스 브란트.
페르스 브란트?
예.
이 사람은 이 영화로 정말 인상적이잖아.
그쵸.
그리고 되게 잘생겼어. 멋있고. 그래서 그 뒤에 이제 영화들 뭐 약간 액션 영화 같은 걸 좀 막 유명해져서 액션 영화도 좀 찍어서 난 이 배우 나온다 그래서 좀 봤는데 뭐 그래요.
음.
뭐 첩보 그 제임스 본드처럼 막 나오는 그런 영화들이 있었어. 약간 액션. 근데 좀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긴 해. 이 영화에서 그 본 그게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호빗에서도 나오더라고.
음.
아무튼 예, 예, 그런
네.
네.
영화였습니다.
성자와 보통 사람의 딱 중간?
음.
근데 보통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좀 실천하면서 삽시다. 우리가 뭐 수단에 뭐 비행기 타고 가서 자봉할 수는 없지만 주변 좀 둘러보고 하죠. 이런 폭력은 다 종식돼야죠, 사실. 아,
형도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티비 꼭 강력하게 얘기하세요.
저 텔레비, 어, 저 텔레비만 보면 깝깝하다.
<laughs> 티비 고장난 거.
아,
어, 오샥은 가끔 저 진욱이 너무 때리지 마시고요.
아, 안 때려요.
아유, 뭐, 그, 때리는 것도 아니죠, 뭐.
네. 난 진짜 잡아먹는 줄 알았어, 지난번에. 너 잡혀먹는 줄 알았어.
아유, 저는 한 곳만 물 거라니까. <laughs>
<laughs> 그게 어디일지.
그날 제일 가까운 곳을 물겠죠, 제 입으로.
네.
<laughs>
진욱이 행리빨.
앙대요.
자, 참 난해하지만 그래도 좋은 영화 들었고요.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리스트업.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top ten.